하루 한 알 장이 살아난다. 그 문장, 제약사에게는 하루 한 번의 매출 신호일 뿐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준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제품은 위산에 약해 대부분 장까지 도달하지도 못합니다. 게다가 장내 세균은 사람마다 달라서 누구에게나 좋은 유산균은 존재하지 않아요. 결국 효과는 개인차라는 말로 마케팅이 덮고 있죠. 더 놀라운 건 제약사들의 전략입니다. 임상 결과가 애매해도 면역 강화, 피부 개선, 다이어트 보조 같은 문구를 붙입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 소수의 균주뿐이에요. 즉, 유산균이 아니라 브랜드명이 팔리는 구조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장을 살리는 게 아니라 제약사의 매출을 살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장 건강은 유산균 한 알보다 식이섬유 한 끼에 달려 있어요. 작은 습관부터 실천하세요. 당신의 진짜 건강을 응원합니다.